이들이 다 그들의 아버지의 지휘 아래 제금과 비파와 수금을 잡아 여호와의 전에서 노래하여 하나님의 전을 섬겼으며 아삽과 여두둔과 헤만은 왕의 지휘 아래 있었으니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라. 아멘. 다윗은 맡겨진 그 자리에서 최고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과 뜻에 따라 제사장의 사명을 분담하고 오늘은 레위인 사역자 중 찬양과 악기를 연주할 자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그중 오늘 6절과 7절은 제금과 비파 그리고 수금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역자로 아삽과 여두둔 그리고 헤만과 그들의 자손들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또한 그들은 그 무리의 큰 자나 작은 자나 스승이나 제자를 막론하고 다같이 제비 뽑아 직임을 얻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질서 있게 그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찬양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되는 자세이며 또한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는 우리들의 예배 행위입니다. 찬양을 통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며 찬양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높이고 찬양을 통해 치유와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 언제나 찬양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준비 찬양으로 시작하고 또한 찬양으로 예배를 마무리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찬양 사역들은 여러 악기로 함께 하나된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팀 사역이 있고 성가대의 사역으로 여러 목소리와 여러 가지 음을 조화롭게 하나가 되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역이 있습니다. 또한 세상 곳곳으로 들어가 찬양을 울림으로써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역도 있습니다. 이처럼 찬양의 사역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우리들의 헌신이요 또한 거룩한 예배의 행위이면서 동시에 이러한 찬양들을 통하여 성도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찬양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찬양의 가사들이 언제나 우리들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하며 그 고백은 하나님께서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찬양의 삶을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온전히 높이는 참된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